가격에 다 반영이 됐다라는 건 뭐냐면 앞으로 가격 상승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아.
더군다나 이쪽 지역에 워낙 물량들이 많고요.
네.
또 앞으로 향후에 개발 계획이라든가 향후에 아파트 가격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요인들이 미사강변 쪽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있으신가요?
제가 하남 쪽에 그 아파트 두 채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매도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순서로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좀 여쭤보고 싶어서요.
음. 네, 하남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아파트인지 이름 알려주시겠어요?
네, 저 미사 강변 곤- 골든 센트로 하고요.
네.
위례 신도시 신안 이거 인스빌 아, 아스트로요.
아, 네. 미사 강변 골든 센트로 아파트 그리고 위례 신도시 신안 인스빌 아스트로 아파트라고 하셨는데요. 현재 두 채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셨고 어떤 순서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네, 네, 네네,
네, 향후 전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위례 신안 어, 인스빌하고 하남하고 두 개 갖고 계시다고요? 네, 한번 따로따로 볼게요.
예, 그쪽에 두 채가 있어가지고요. 네네.
자, 미사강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주택 구입하신 지는 얼마나 정도 되셨어요?
지금 한 육 년 정도 됐어요.
네, 지금 이거 보유하신 지 육 년 정도 되셨으니까 여기서 지금 살고 계신 건가요?
네. 아, 아니요. 예, 거기, 거긴 임대 주고 있고요.
임대 주고 계세요? 네.
예, 저는 살고 있는 거는 다른 데 거 살고 있어요.
아까 신안 그쪽에서 살고 계시고, 네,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자, 그러면 이 두 개 중에서 어느 걸 먼저 팔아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게 지금 두 건 다 물건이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랐을 거예요.
네.
그죠? 네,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 상승률을 보셨을 때 두 개 다 지금 매도를 꼭 하셔야 된다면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에 하나 하나만 매도하셔야 된다면 어, 저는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어요.
네, 다 올랐으니까요, 요새는. 네. 네.
미사강변을 매도를 하시고
네.
위례는 좀 가져가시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아, 네.
자, 왜 지금 하나는 보유하고 하나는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리냐. 뭐 시청자님 입장에서 두 개 다 파셔도 뭐 무방하시다라고 하시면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데 두 개 다 파셨을 때는 새로운 또 적정한 좋은 투자처가 있으실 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두 주택을 봤을 때 위례하고 지금 미사강변하고 두 개를 봤을 때 위례는 아직 좀 아깝거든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요. 지금 미사강변 같은 경우는 자, 미사역이 생기면서 가격 상승률이 상당히 높아졌고요.
아, 네.
더군다나 주변에 신도시들이 같이, 그러니까 신축 주택들이 많이 모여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활 편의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예, 뭐, 네. 네. 네.
좋은데, 자, 여기 문제점은 뭐냐면 이미 그 부분들이 다 가격에 반영이 된 거예요. 이 가격에.
예.
가격에 다 반영이 됐다라는 건 뭐냐면 앞으로 가격 상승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아.
더군다나 이쪽 지역에 워낙 물량들이 많고요.
네.
또 앞으로 향후에 개발 계획이라든가 향후에 아파트 가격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요인들이 미사강변 쪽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물론 미사강변이 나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신안, 저 아까 말씀드린 위례 신안보다 미사강변이 조금 더 안 좋다는 얘기일 뿐이지 신안이 더 위, 위례가 더 낫다는 것뿐이지 미사가 나쁘다는 얘기까지는 아닙니다.
네.
그런데 시청자님은 지금 어, 파시려고 하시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요번에 양도세 규제 완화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예, 맞아요.
네, 그것 때문에 요즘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
그래서 지금 네, 해야 될까 예.
그 부분 때문에 지금 하나 정도는 매도를 하고 가시면 세금적인 부분에서 많이 세이브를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계획을 잡으신 것 같은데 두 개를 굳이 다 하셔야 된다라고 하시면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한 개 정도를 가져가시고 한 개를 파셔도 된다라고 정도 하시면 당연히 미사강변을 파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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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왜 위례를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 위례가 조금 아깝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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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유가 지금 몇 가지가 있어요. 지금 이제 시청자님이 보유하고 계신 아파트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그런데 요 앞에 바로 요 앞에 역이 하나 생기죠. 네, 중앙역이 하나 생깁니다.
네.
여기에 뭐가 들어오냐면 위례 신사선이 들어오잖아요.
네.
위례 신사선이 이 라인을 타고 지금 들어올 거고요.
네. 네.
그 옆에 바로 앞쪽에 시청자님 보유하신 지역 바로 앞쪽에 새로운 중앙역이란 역이 생길 겁니다. 자, 위례 신사선이 왜 좋냐면 그동안 위례가 가장 큰 단점, 가장 문제점이 뭐였냐면 어, 교통편이 좀 불편했어요.
네.
지금 여기, 여기 지금 옆쪽 팔 호선 라인이 옆쪽으로 이렇게 넓게 바깥쪽으로 지나가다 보니까 위례 안쪽에 있는 분들이 교통 사용, 교통이 상당히 좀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자, 위례 지금 중앙역, 신, 위례 신사선이 신설이 되면서 이쪽에 중앙역이 생기기 때문에 어, 신사동까지, 강남 중심 지역까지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교통 여건이 바로 시청자님 아파트 앞쪽으로 생깁니다.
예, 좀 뭐, 예.
자, 이거뿐만 아니고 이거 위례 신사선이 연결돼서 저 밑에 삼동선까지 연결이 돼요.
네.
삼동까지 연결돼서 위례 삼동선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 자체의 위치가 지금 너무 입지가 좋아요.
네.
그리고 위례 자체가 일기 신도시들은 대부분 다 성공했습니다만 위례 이기 신도시들은 좀 실패한 신도시들이 많습니다.
네.
뭐 성공한 도시들이 몇 개 판교하고 지금 이제 위례 정도가 성공했는데요.
어.
지금 위례 자체가 성공했지만 조금 판교보다 밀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교통이었거든요. 근데 이 교통 부분이 해결이 되면서 위례의 위상이 더 올라갈 겁니다. 또 하나뿐만 아니고 지금 이제 마천동, 마천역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이게 지금 위례 트램입니다.
음.
트램.
네.
트램이 또 새로 생길 거예요.
예예. 네.
그 트램역도 역시 요 앞에 생깁니다.
네.
그러면 시청자님 지금 바로 앞에 위치에 전혀 지금까지 전혀 없던 그런 교통수단들, 그러니까 가장 핵심적인 지하철 노선들, 상당히 좋은 송파구로 들어가는 지하철 노선과 그리고 또 어, 신사동으로 들어가는 지하철 노선, 강남권 접근이 가능한 지하철 노선들이 두 개나 생긴단 말이죠.
네. 네.
그렇게 되면 향후 가치는 더욱더 상승하겠죠. 지금까지 좀 미흡했던 부분들을 한 번에 커버를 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예. 네. 그쵸.
그래서 이 부분에서 충분히 여기는 가격 상승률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꼭 두 개를 다 처분하셔야 될 사연이 있으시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게 아니고 그냥 뭐 단순히 뭐 요즘 다 어 양도세 완화를 해준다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다면 그러지 마시고요.
네. 네.
맞, 어, 미션, 저 미사 강변 정도는 처분하시고 지금 이제 위례 여기 신안 인스빌 같은 경우는 좀 보유하시고 가져가시는 게 어떠실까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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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게 한번 계획을 잡아보시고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아 네. 아 네네.
예, 그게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렇게 결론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